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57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예선 그룹 A조 첫번째 게임, 바사라님의 조합입니다. 길티 바하무트 이그니션 대시 9. 자, 거기 맞서는 상대로는 플레이님의 조합입니다. 디바인 라그나로크 오버 베어링 대시 세컨드 기어. 자, 스태미너전이 되려나? 이 둘은 아무래도 결판은 스태미너전으로 끝나겠죠. 아, 베어링 대시 역시 일반 클릭으로 버티기 힘들었어. 자, 아무래도 베어링 대시라고 해봤자 락 스프링이 그냥 일반 락 스프링에 가깝기 때문에 베어링이 버스트 요소가 조금 있긴 있었었거든요. 이거 길티하고는 중앙전 하다가도 갑자기 터질 수도 있겠어요, 이거. 디바인 스핀. 자, 일단 스핀으로 버티기만 하면 그래도 디바인 승산이 있어요. 아, 길티 오버 피니시. 경기 마무리됩니다. 길티 바하무트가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어지는 그룹 A조 두 번째 경기, 슈설렌 TV 프로미넌스 페르세우스 오버 하이 익스텐드 플러스 대시 제로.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상대로는 재밌는 사람이 좋은 사람 디바인 발키리 카르마 에볼루션 대시, 거기에 F기어. 에볼루션 대시를 극각성으로, 각성 중에서도 좀 많이 각성된 걸 원하셨는데 컨트롤하기 쉽지가 않아요. 그래도 히트가 간간히 들어갔는데 너무 외부로 뻗으려는 성질도 있고, 지금 DB베이 무게가 너무 무거워졌잖아요. 그래서 중앙 컨트롤은 아주 짧은 시간을 유지하고 밖으로 뻗지 않나 싶은 느낌. 자, 이거는 컨트롤이 어려우니까 좀 어드밴티지를 줘야 되겠죠. 자, 프로미넌스만 계속 먼저 쏴보겠습니다. 아, 그래도 요번에 중앙 히트가 좀 많이 들어갔는데 프로미넌스 쉴드 있는 동안 뭐 날리기 힘든 건 마찬가지죠.
지금 디바인 블레이드 자체가 attack형이라고 보기도 조금 <laughs> 애매하기도 하고 에볼루션 대시하고 그리 막 잘 맞는 것 같지는 않아요. 아, 결국 이렇게 되는구나. 자, 프로미넌스 페르세우스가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그룹 A조 예선전 경기가 모두 종료되었고요. 저는 B조 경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